응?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아주 저것도 있잖아. 어? 나약 올리는데 아주 선수여. 지기 엄마 닮아서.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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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머니 목소리 난다. 할머니 목소리. 진짜 니게 엄마가 할머니라 부를만 하다.
콩이야, 좋아? 좋아. 어이구, 좋아. 안아줘?
걸어가.
이거 봐, <laughs> 봐, 보여?
걸어가.
지금 보여?
<laughs> 봤어 봤어. 걸어가.
이제 이게 들리나.
콩이 또 꽃 먹으러 가나. 어?
이제 녹색똥 나오는 게 뭐.
녹색똥 나오는 게 이제.
어, 산책하고 보면 저렇게 풀 다 먹어.
아, 녀석 진짜.
그지? 오도방정이지.
아, 엄마 닮았어, 엄마 닮았어, 엄마 닮았어.
아니야, 난 직진하는 사람이야.
가자. 콩이 가자.
그냥 기다려. 콩이야, 기다려.
안 기다려. <laughs> 지금 신난다. 어, 여기 못 들어가게 돼 있어.
내가 안 보여.
진짜. 여기 안에 좋은데.
뭐 하나 봐. 공사 같은 거.
여기 좀, 그니까. 요새 그리고 다 풀 베고 있더라. 여기저기. 풀들이 너무 많으니까. 음. 뭐지? 뭐지? <laughs> 나 때문에 놀래서 멈췄나? <laughs> 어, 그러니까.
한 방울 뚝 떨어졌어.
어, 여기 콩이 그 샴푸 냄새, 향수, 향기 냄새.
아니, 그거야. 스파 냄새야.
그래?
어. 샴푸 냄새는 또 달라. 스파 냄새야. 스파 한 시간 하니까.
근데 우리 옛날에 우리 강아지도 해보면 이 냄새인데.
온천수로 해, 온천수. 어, 제 다리 잔다.
어, 그 한쪽 다리, 오른쪽, 오른쪽 뒷다리?
어, 어.
어, 오른쪽 뒷다리가 좀 그러네.
홍이야, 이리 와. 엄마 안 할게. 앉자, 이제. 잠깐 앉자. 잠깐 싫어. 싫대. 참나.
지금 불편한 거 몰라.
근데 자다가 소리 지른다?
아프다고?
어.
나 저녁에 잠자면서 끄끄끄거리는 것처럼.
괜찮아. 난 저녁에 집에 없을 거니까.
왜?
언니랑 있잖아.
<laughs> 그런겨?
뭐, 이대로 집에 가라고?
콩아, 콩아, 나 여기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너.
혼자 살아야지. 안 되네. 그러니까. 쟤 이제 애기 보거나 사람 보잖아?
일부러 그래서 창금 데려온 건데. 응.
막 뛰어가 불러도 안 와, 이제.
아, 진짜?
나이 들어서 안, 이제 말도 안 들어.
나이 들어서 이제 말 안 들어.
어, 원래 부르면 왔어.
<laughs> 짬밥이 있는 거야, 이제.
원래 모든 견주들이 엄마 간다, 아빠 간다 이러면 오거든?
응. 응. 응.
절대 안 와.
<laughs>
응.
콩아, 안녕. 우리 간다. <laughs> 우리 간다.
안 무서워. 이미 여기 와야 돼, 여기. 이쪽으로 와 있어야 돼.
어, 어.
너 안 믿어.
아, 이제, 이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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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아야 되겠다. 콩아, 안녕. 간다. 어, 엄청 빨리 와. <laughs> 우리 간다. <laughs> 안 잊어버리려고. 지 놓고 갈까봐.
<laughs>
어?
아니, 주변에서 사람들이 자꾸 그런다?
뭐라고.
얘가 나랑 계속 시선을 맞추면서 산책을 한대.
응. 응.
그게 너무 부럽대.
강아지들 잘 훈련시키는 거 다 그러지 않냐?
나 근데 훈련을 안 시켜서 거든.
아니, 근데 우리, 우리도 훈련은 안 시켰어.
응, 응,
근데 주인하고 이게 호흡이 맞으면
응.
이렇게 산책시킬 때 보면은 얘네들 우리 보폭을 맞춰주잖아. 그리고, 그리고 저기 갔다가도 주인이 좀 한 걸음 더 뒤에 있어, 한참.
얘는 안 맞춰, 절대로. 봤잖아. 응,
그러면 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일로 달려오잖아.
맞아. 근데,
근데 지멋대로 막 가는 강아지들도 있더라. <laughs>
어, 너 뛸 준비하지 마라.
어, 여기 뛰어내리려고.
나 못 뛴다.
점프. 콩, 안녕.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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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우리 콩이, 콩이 약 올려야 되겠다. 가자.
언니 못 뛰어. 언니 걸로 가지마, 애기 있어.
어, 그러네. 애기 보듯하네. 가자, 가자.
그리고 애기 쫓아간단 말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가야 되겠다. 어머머머, 가야 되겠다. 우리 콩이 애기 못 보게.
아까 거기 보고 있었잖아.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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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뛰어! 뛰어!
<laughs> 우리 콩이 늙었다, 이제. <laughs> 야, 뒷다리가 왼쪽으로 두 다리가 전부 다 이렇게 치우쳐. <laughs> 뛰는데.
다리가 아프니까 이렇게 같이 뛰는 거야.
어, 그러니까.
<laughs> 이번에는 반대쪽 귀.
이렇게 이렇게 한다.
<laughs> 어, 그러니까 지가 귀를 양쪽을. 어. <laughs>
콩이야, 안녕.
콩 안녕. 간다 엄마.
콩이야!
콩이야.
야!
콩.
야, 일로 와.
안녕. 야, 무슨 이게 백 미터 달리기 하는 것 같아, 콩이야. <laughs> 콩아, 엄마 간다.
콩이 엄마 갈 거야. 나 진짜 갈 거야.
엄마 간다, 콩. 어이구. 깡총 뛰었어, 깡총 뛰었어.
야, 멈추지 마. 어, 멈췄잖아. 일로 와. 아니, 얘가 미쳤어. 자꾸 어디 가.
콩, 어디가? 콩아. <laughs> 걸렸어, 콩이. 콩, 콩, 콩. 어, 저 녀석 봐라. 오랫동안 안 봤다고 나를 완전히 모른 척 하는데?
아니야, 산책하면 아무것도 안 보여. 나도 봐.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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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신발만 보여. 우리 콩이가 가렸어. <laughs> 콩! 올라가는 거 힘든데? 야, 네 소파 잘 올라가잖아.
옛날에는 그냥 날아다녔는데.
이제 못 날라다녀?
어,
야, 콩이 안 보여. 씨, 콩이 자꾸 어디로 도망가.
몰라. 어, 사람들 없으면 키워놓으면 딱 좋은데.
저 플라타너스 나무 밑에 저 무대, 중앙 무대 있잖아.
응.
거기 가자. 거기 잘하니까.
아, 사람 있어.
엄마, 우리 콩이는 똥꼬 가렸다. <laughs> 어떤 애는 똥꼬만 다 보이고 가던데. 민망하게 시리.
콩이 몰라. 귀가 그냥 있어. 아, 아파.
그니까. 콩 좋아. 콩. 꽃목걸이 만들어줄까? 꽃목걸이. 콩. 콩아.
그러지 마. 아파.
어, 바빠 지금. 우리 콩이 바빠. 귀 뒤집어진 거. <laughs>
어디 그렇게 빨빨 가는지 모르겠어. 언니 이러고 세 시간을 했어. 어렸을 때. 뭐 먹어? 너이씨.
꽃 다 먹었니?
세 번만 쫓아가는데.
안 되겠다. 저 꽃으로 우리 콩이 목걸이 만들어줘야 되겠다.
아니야, 엄마. 하지 마. 한 거 보니까 저분 같아.
지난 옛사랑에 대해.
아주가 꽃들들. 결국은 차에서 내렸어요. 그냥 슬리퍼 신고라도 조금이라도 걸어보려고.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얼굴도 막 눈도 다 모찌야 모찌. 새소리도 들리고 좋죠. 음, 음. 여기 이렇게 어, 찔레꽃, 찔레꽃 폈어요. 찔레꽃. 이렇게 어디 보자. 버찌가 보이나? 버찌 보이죠? 버찌. 버찌가 지금 여기는 이렇게 좀 빨갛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어요. 아, 저기 층층이 나무꽃도 있고 이팝나무꽃도 활짝 펴가지고 지금 사방이 꽃향기야. 아카시아 향도 지금 아카시아가 만개가 해가지고 아카시아 향도 많이 지금 이렇게 풍겨오고, 그리고 여기는 각종 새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산비둘기가 아니 아니 그 산까치? 어, 산까치가 일반 까치들보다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보이시나요? 어, 꽃들 예쁘죠?
여기가 기상과학관 그 밑에 산책로 공원이에요. 공원. 그래도 햇빛이 오늘 없고 비온, 비갠 후라서 어, 좀 선선하고 뜨겁지가 않아서 걸을만해요. 어, 슬리퍼 신고 걷고 있어. <laughs> 미치겠다. 어, 눈부셔. 해는, 해는 없는데 눈이 너무 부셔. 아침 일찍부터 와, 여덟 시에 나와서 이, 여기저기 막 바삐 볼일 보고, 어, 여기서 간단하게 런치 샌드위치로 하고 때우고 있다가 여기 봐요. 클로버 꽃들, 클로버 꽃들 보이시나요? 조경 잘 돼 있죠? 조경이 아주 잘 돼 있죠? 충주 기상과학관 암석원. 여긴 복수초 꽃들도 많은데, 와, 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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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이 가까울수록 새소리들이 다양하게 들려요. 화살나무. 그리고 여기 황매화는 이제 다 지고 있어요. 황매화는. 갯벌들도 이제 꽃이 다 지고. 안녕하세요. 너무 어색해. 맨날 해도 어색해. 아, 지금 저기 저 자리, 저기 저 자리가 제가 작년에 처음 틱톡 그 라이브? 네, 이거를 처음 여기서 테스트했던 그 자리.
저건 뭐야? 아, 우와, 부들에다가 꽃창포에 진짜 지난달보다 상당히 많이 컸어요. 부들, 꽃창포가. 음, 황매화가 지금 다 져가고 있어. 황매화가. 그리고 저기 울타리에는 수국이 만개했어요. 수국이. 어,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조금 보기가. 음, 여기 보이시죠? 부들. 부들이 이렇게 자랐어. 부들. 와, 한 백 센티미터? 일 미터는 된 것 같아, 부들이. 그리고 여기 이거 꽃창포 봐요. 꽃창포. 와, 노란 꽃 너무 예뻐. 꽃창포. 보이나? 노란 꽃 꽃창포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아이고. 어? 새, 새 집 안에 들어갔다. 날라서. 어, 이팝나무. 이팝나무. 밥풀꽃이라고도 하고, 어, 밥꽃이라고도 하고, 쌀알같이 생겼다 그래서, 어, 밥알꽃, 밥풀꽃. 음. 그래도 이 나무를 보면 밥풀아 아니면 밥알아 이렇게 한번 불러주라 그러잖아요. 고기 많이 들어온다고. 이팝꽃 향도 상당히 좋죠. 저기 저 새집. 음, 어, 어. 여기 꽃창포 노란 꽃이 폈어요. 이 갯가에, 여기 갯가에 이렇게 심어놓은 꽃은, 꽃창포는 보, 어, 노란색인 것 같아요. 대부분 보라색들 많이 심어놓잖아, 그죠? 근데 여기는 노란색. 어, 저기 혹시 새 보이나?
참새들이, 아, 참새 세 마리가 어, 개울물 먹고 있어요. 개울물. 어, 되게 귀엽다. 또, 어, 새가 저렇게, 어, 개울가에서 물을 먹는 모습은 또 처음 봐요. 처음. 어, 너무 귀엽다. 전에는 요 우에 길을 항상 걸었었는데 오늘은 밑에 길로 한번, 어, 메타서의 콰이어. 여기는 운동공원. <coughs> 와, 어느덧 십 분이 다 되어가. 이제 십 분이 다 돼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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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좋죠, 좋죠, 좋죠. 이팝나무들 봐요. 이팝나무들. 너무 좋다. 우리 다음에 또 봐요.
나뭇잎 사이로 바람 가로등 그 불빛 아래로 너의 야윈 얼굴 지붕들 사이로 좁다란 하늘 그 하늘 아래로 사람들 물결. 여름은 벌써 가버렸나. 거리엔 어느새 서늘한 바람. 계절은 이렇게 쉽게 오가는데 우린 또.